잘 안 보였어요.
한쪽 눈이.
예, 안 보여서 계속 돋보기 써도 안 보이고 너무 갑갑했거든요. 너무 막 침침하고.
맞아.
근데 병원에 갔더니 동네에서는 수술을 못 한대요.
네.
이게 오래돼가지고 뭐가 딱딱해서 그 잘못 건드리면은 그게 뭐 망막이 뭐 피해를 입는다고.
음.
돋보기를 이렇게 누르면서 내가 중보기도를 올렸어요. 근데 한 달 좀 안 됐거든요.
네.
근데 너무 잘 보여서
네. 너무 밝은 세상이 됐어요.
세상에 그냥 너무너무 잘 보여서 <laughs> 예, 너무너무 이런 육의 영안도 이렇게
잘 보여서 어두운 세상이 밝아져서. 맞아.
하니 어머 너무너무 감사한 하나님한테 정말 그러면 그냥 바로 책자를 보는데 글씨가 너무 또렷이 환하게 잘 보이는 이거는 정말 하나님 은혜예요.
음. <laughs>
<laughs> 너무 감사해서 제가
너무 좋으시다.
정말 감사한 인사드려요. 예.